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왓더맨입니다. 오늘은 핫도그맨 실종 사건 이벤트도 업데이트도 됐죠? <laughs> 이 출석부 이름이 좀 신기한데 실종 사건 출석부 구성 자체는 이 <laughs> 뭔데 이건 또 핫도그맨 실종 전단지 장난감? 야, 실종 전단지가 장난감이냐? <laughs> 단서를 찾아라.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핫도그맨. 단서를 찾아 수사보드를 채우고 사건의 진실을 밝혀보세요. 여기 보면은 열다섯 시간 오십일 분 남음. 이게 뭐지? 아, 설마! 핫도그맨 실종사건 진실을 밝혀보세요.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그 튜토리얼 퀘스트일 것 같고, 수사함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엔피씨죠? 실종 전단지 장난감을 사용해보세요. 아, 진짜 이해 안된다. 실종 전단지가 왜 장난감인데? 소피아 엔피씨. 광장에서 수상한 가방을 찾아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쇼츠로 올려드릴게요. 핫도그맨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야, 핫도그맨 갇혔구나 어딘가에. 마지막으로 수상한 빙고. 야, 이 빙고 이벤트 되게 오랜만이다, 그쵸? 이 빙고 이벤트 같은 경우는 나중에 꿀팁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핫도그맨 실종 사건 때문에 오신 건가요? 둘 중에 갈래가 있네? 네, 모르셨나요? 지금 핫도그맨이 이번 사건으로 큰 사건의 소란에 휩싸여 있다. 이건 제 추측이지만 범인은 가까운 곳에 있을 것 같지 말입니다. <laughs> 서둘러 용의자를 찾아봐야 하는데 너무 바쁘네요. 왓더님이 조사해 주시면 어떨까요? 야, 나 이거 해도 괜찮은 거야? <laughs> 그 말로만 듣던 그 폴리스 다크 아미 그거 맞지? 좋습니다. 그럼 용의자 파일을 읽어보세요. 얘는 좀 궁금하다. 진짜 항상 느끼는 게 스토리 읽을지 말지 고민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자체가 이미 스토리 구성을 바탕으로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번 쫙 읽어볼게요. 용의자 핫도그 걸? 다운타운에서 핫도그를 팔고 있다. 올해 핫도그 맛집 투표에서 핫도그맨에게 밀려 이 위를 차지했다. 야, 그러니까 핫도그맨 이 위, 일 위를 없애야 되잖아. 걔 때문에 이제 납치한 거야, 핫도그 걸이. 야, 진짜 그런 거라면 이거 <laughs> 핫도그 걸 정말 상종 못할 놈인데? 어? 내가 핫도그맨을? 무슨 소리야. 핫도그맨은 내 오빠라고. 포스터를 봐. 얼굴이 똑같이 생겼잖아. 아, 오빠였어? 아, 나 처음 알았어.
<laughs> 그래도 혹시 몰라. 너 일단은 어 수사에 협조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핫도그맨이 나보다 잘 나가는 건 배 아프지만 나만의 레시피를 개발해서 정정당당하게 이길 거라고. 아니 잠시만, 마인드는 되게 좋은데? 말하는 걸로 봐서 핫도그걸은 범인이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다른 단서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단서다. 그러고 보니 핫도그맨이 실종되기 전에 여기에 지나갔었는데 그때 뭔 얘기했더라? 서리원을 만나러 간다고 했던 것 같아. 핫도그맨과 핫도그걸이 가족이었을 줄이야. 그나저나 새로운 단서를 얻었네요. 핫도그맨이 서리원을 만나러 갔다라. 수상하네요. 마침 서리원이 두 번째 용의자거든요. 파일을 읽어보시겠어요? 핫도그 트럭 앞에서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음. 핫도그맨과 가까운 사이로 추정되며 최근에는 광장에서 다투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다고 한다. 아 잠시만, 근데 얘는 좀 아닐 것 같은 게 얘네 둘이가 사랑 싸움을 오지게 해요. 그 예전에 퀘스트 보시면 얘네 둘이 할머니 할아버지 돼서 결혼한 게 나오거든요. 서리원과 핫도그맨 사이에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 혹시 이것 때문에 핫도그맨을? 어서 가서 조사해보자. 네? 제가 핫도그맨 실종사건의 범인? 아니에요. 저는 결백해요. 핫도그맨을 맞는 것도 맞고 다툰 것도 많지만 그건 데이트 중에 좀 말다툼을 한 것뿐이라고요. 역시 역시. 아 얘네들이 사랑싸움 오지게 한다니까 진짜. 실은 저 곧 기념일이거든요. 근데 핫도그맨은 잊어버린 것 같더라고요. 계속 신메뉴가 어떻다느니 핫도그 얘기만 하고 속상한 마음에 짜증을 내버렸죠. 음, 아무래도 서리원도 범인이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그러고 보니 핫도그맨과 헤어질 때 근처에 빅터가 서성거리고 있었는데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보니 수상해요. 빅터가 겁나 유력하거든? 진짜 맨날 맨날 수상했어. 얘는 게임할 때마다. 경찰 소속으로 이십사 시간 카이아섬 광장을 순찰함. 핫도그맨과는 같이 야간 근무를 하며 가깝게 지냈다고 한다. 이게 권한을 핫도그맨한테 줄 수 있는 것 자체도 되게 이해가 안 되고요. 얘가 경찰로서 일을 하고 있나 그게 더 의문이야. 한번 물어나 보자. 에이, 우유. 제가 범인이라고요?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전 언제나처럼 순찰을 하고 있었을 뿐이라고요. 성실한 경찰관 빅터씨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 그럼 범인은 대체? 잠시만요. 뭔가 더 생각날 듯도 한데 기억났습니다. 그때 핫도그맨은 오! 뭐 더 있어. 드디어 개발했다. 내 궁극의 핫도그 레시피. 이거면 떼돈을 벌 수 있겠어. <laughs> 그럼 그 돈으로 서리앤에게 멋진 선물을 사줘야지. 오. 그래요. 누군가 핫도그맨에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범인이 확실해요. 핫도그 트럭에 단서가 남아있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빅터가 겁나 유력한데? 아니 경찰이면은 바로 가서 잡아야지. 여기서 단서를 찾아보자. 아, 현장을 훼손하지 않게 조심하고. 어, 뭐 하나 있는데.
여러가지 핫도그 레시피가 적힌 노트 마지막 페이지가 찢겨나갔다. 또 뭐 있어? 누군가 실랑이를 벌이다 소스통을 넘어뜨린 듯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다. 찢어진 레시피북 그리고 흩어진 소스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사건의 진실은 핫도그를 만들다가 소스 흘렸다. 레시피가 맘에 안 들어서 찢었다. 누군가 레시피를 챙기고 핫도그맨을 데려갔다. 백 퍼센트 삼 번이지 이거는. 여기 봐. 소스 자국이 저쪽으로 이어지고 있어? 여기서 납치를 했나 보다. 컨테이너가 하나 있어. 여기 보니까. 모든 증거가 이쪽을 가리키고 있어. 어서 들어가 보죠. 잠깐! 조심해. 야, 뭐 쳐놨구나. 레이저. 잘 봐. 보안 시스템이 있어. 잘못 건드리면 경보 사이렌이 울릴 거야. 근처에 해제할 수 있는 장치가 있을 텐데. 보안 시스템 한번 없애볼까요? 어, 잠시만. 근데 나 건너가도 안 걸리는데요? X, X. 그리고 하나까지 X. 오! 좋아. 문이 열렸어. 누구야? 오, 처음 보는 놈인데? 꼼짝마, 경찰이다. 뭐야, 어떻게 들어온 거야? 젠장, 나의 완벽한 핫도그. 튀어. 도망갔다. 왔다, 구하러 와줬구나. 와, 드디어 찾았다. 이라면은 이제 이게 열리는구나. 이야, 빅독. 날 납치한 그 녀석이 열쇠를 가지고 도망쳤어. 아이고, 당분간 꼼짝없이 갇혀있게 생겼네. 왔다, 여기서 꺼내줄 거지? 너만 믿고 있을게. 소피아와 대화해보자. 이런 범인을 놓치다니. 빅독이라는 그 납치범을 어서 뒤쫓아야 합니다. 게다가 아직 녀석의 진짜 동기가 무엇인지는 밝혀내지 못했어요. 진실을 밝혀낼 때까지 수사는 계속될 겁니다. 그때까지 협조 부탁드립니다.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튜토리얼이 마무리가 되네. 자, 패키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특수경찰 슈퍼카. 외관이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성능 한번 볼까?
성능으로만 따지면은 이벤트 때 나왔던 자동차들과 비슷하네요.
그리고 핫도그맨 실종 이벤트랑 관련해서 특수수사관 패키지 이거 하나 나왔고, 어, 잠시만, 핸드폰에 뭐 온 것 같은데? 짜자잔! 내추럴 무드 수컷, 무덤덤 소년 얼굴, 스트릿 bomber 자켓, camo 팬츠. 오, 뭐야 이거? 빈티지 포인트 스카프까지. 또 있어? 스니커즈. 와우, 카리스마 있는데? 요 패키지도 조만간 나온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푸른 안개의 수호자 뽑기 바로 한번 해볼게요. 과연? 어? 나무가 되게 예쁜데? 푸른 안개의 수호목. 까비. 그만. 제발 그만. 나무 등불. 야, 나무가 생각보다 여기 예쁘다. 오! 머리 좋았어. 요즘 요런 남성미 있는 머리 좋아요. 어? 러그인가? 와, 이거 뭐야. 야, <laughs> 러그가 되게 신비롭다. 아, 이제 그만 나와도 돼. <laughs> 오, 뭐야 이건 또? 타는 건가? 가제보? 잠시만, 이거 밖에서 꺼내는 거면 인정이긴 한데 마지막 과연? 아이씨. 마지막으로 농장 시스템이 또 대개편됐다고 하죠. 이 팜코인 패키지부터 시작해서 영만씨한테 가보시면 이제 씨앗을 구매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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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영만씨로부터 씨앗을 팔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씨앗을 팔고 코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야, 이런 시스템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씨앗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게 어떻게 처리할 수 없나? 그게 의문이었거든요. 요런 시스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역대급 시스템이 하나 나왔죠. 열매 수확하기라고. 이거 이제 하나하나 다 가서 이렇게 수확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핸드폰으로 하는 수확의 최대 단점이었는데 이제 핸드폰에서도 이렇게 수확 가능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매직이 이루어지는데요. 아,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어이 뭐야? 일괄 수확도 있어? 이 멤버십을 사면 또 일괄 수확을 할 수 있나 보다.
처음엔 그냥 데일리 패키지.
와.
한정판 벌써 이건 기회지. 이건 지나가면 못
어! 어! What the man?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업데이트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 혹은 의견 다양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그럼 안녕. 헤이.